안녕하십니까. 이성만TV, 이성만의 종교를 넘어 이성만입니다. 오늘은 동화작가 권정생 선생님이 작고하기 직전에 쓴 그의 유언이 된 마지막 글을 방송하려고 합니다. 그의 세상에서의 마지막 글은 그가 존경했던 친구이자 또 그가 의인으로 지목했던 안동의 정호경 신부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부탁을 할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것은 무척 부러운 일입니다. 권정생 선생은 이렇게 썼습니다. 그의 마지막 글입니다. 정호경 신부님 마지막 글입니다. 제가 숨이 지거든 각각 적어놓은 대로 부탁드립니다. 3월 12일부터 갑자기 콩팥에서 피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뭉툭한 송곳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계속되었습니다. 지난날에도 가끔 피고름이 쏟아지고 늘 고통스러웠지만 이번에는 아주 다릅니다. 1초도 참기 힘들어 끝이 났으면 싶은데 그것도 마음대로 안 됩니다. 하느님께 기도해 주세요. 제발 이 세상, 너무도 아름다운 세상에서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일은 없게 해달라고요. 제 예금 통장 다 정리되면 나머지는 북측 굶주리는 아이들에게 보내주세요. 제발 그만 싸우고 그만 미워하고 따뜻하게 통일이 되어 함께 살도록 해 주십시오. 중동, 아프리카, 그리고 티베트 아이들은 앞으로 어떻게 하지요? 기도 많이 해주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권정생. 권정생 선생의 마지막 글을 이왕 읽었으니 그러면 2012년 71세로 선종한 의인 고 정호경 신부의 그분의 마지막 글도 한편 읽어보겠습니다. 이분은 1970년대 군사정권 시절 농민운동과 민주화운동에 헌신했던 분입니다. 44년간 천주교 안동교구에서 사제로 힘없고 나약했던 농민들을 위해 힘이 돼 주었고 안동 일직면에 사는 권정생 선생과 교류하였습니다. 손수 농사를 지으면서 그들의 아픔에 함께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실천하며 살았던 분입니다. 요즘 너도나도 민주화 운동을 했다며 권력의 한 자리씩을 나눠 누리고 있는 가짜 무리들과는 다르십니다. 고 정호경 신부의 그 마지막 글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주님, 언제까지 저를 잊고 계시렵니까? 언제까지 저에게서 얼굴을 돌리고 계시렵니까? 언제까지 제가 밤낮 피눈물을 흘려야 합니까? 저를 고문하며 이 지경에 이르게 만든 자들이 우쭐거리는 꼴을 언제까지 봐야 합니까? 주님, 제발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제발 저에게 얼굴을 돌려주십시오. 제발 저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몸은 망가지고 마음마저 지쳤습니다. 병이 깊어져 눈마저 흐려지고 판단력마저 흐려졌습니다. 믿음도 바람 앞에 등불처럼 흔들거립니다.
한때 저를 걱정해주던 이웃들도 저를 잊은 지 오래되었고 이승에서는 의지할 만한 가족도 하나 없으며 가진 돈도 하나 없습니다. 이승에서는 저의 무죄를 믿어줄 자 하나 없습니다. 저는 사막의 외로움 속에서 주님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곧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를 이 지경에 이르게 만든 자들은 한 가닥 남아있을지도 모를 마음속 찝찝함마저 털어버리고 좋아라 날뛰게 되겠지요. 주님, 부디 가련한 저를 살려주십시오. 시들어가는 제 육신의 건강을 회복해 주시고 흐려져가는 제 영혼의 믿음을 굳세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 불의한 자들이 날뛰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저는 진실과 사랑의 승리를 믿습니다. 사랑이신 주님, 저는 주님 사랑만을 믿고 이 생명 건져주실 줄 바라며 기뻐합니다. 지난날을 뒤돌아보면 결국 모든 게 당신 은총이었음을 확인하며 당신께 감사와 찬양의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뼈저린 아픔과 외로움 속에서도 주님 당신께 기도할 수 있어서 참 고맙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